이공이이 DMZ 포럼이 이틀간의 일정을 마치고 막을 내렸습니다. 환경 관련 평화정책 방안 등 다양한 주제로 의견을 주고받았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 서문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DMZ의 가치를 재조명하고 더 큰 평화의 의미를 모색하기 위한 이천이십이 DMZ 포럼이 열렸습니다. 이번 포럼은 렛츠 디엠지 조직위원장인 김동연 경기도지사와 최재천 이화여대 교수를 비롯해 학계, 경제계, 유럽 한반도 전문가 등 국내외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와 최재천 교수는 DMZ에서 얻는 더 큰 평화의 영감과 비전을 주제로 기조대담을 나눴습니다.
오늘 그 주제인 그 DMZ와 관련돼서 생태 보존하고 이것을 어떻게 잘 갖고 발전하면서 환경 문제와 기후변화에 대처할 수 있는 것에 우선 어, 저희들이 어, 정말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 그렇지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어떤 어떤 저변이라고 할까요? 인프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아까 그 동영상에도 나왔습니다만 더 많은 기회, 더 고른 기회를 어, 경기도에서 만들 수 있도록 어, 하겠습니다.
또한 최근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이에스지에 대해서도 논의하며 이를 실천하기 위한 기업의 책임, 정부와 국민의 역할에 관해 의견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기업이 진정 변하겠다는 어, 각오를 한다 그러면 저는 우리 사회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걸 이제 국민이 따라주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요. 바로 이제 우리 경기도와 지금 이런 저 활동에서 많은 경기도민들 그리고 제 기대로는 전 국민이 함께 해주시면 변화를 이제 우리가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거겠죠.
네, 네.
네.
이번 포럼에서는 그린 데탕트, 평화 공존, 청년 국제 총 네 개 분야의 열다섯 개 세션이 양일간 진행됐습니다. 국내외 각계 전문가들과 함께 경기도 접경지역의 생태, 기후위기 대응 등 환경 관련 평화정책 방안 등을 주제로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경기 GTV 서문영입니다.